남갈리스도의 꽁트툰 찌질한 나날들 Return to 그녀 제삼 화. 여봐, 거기서! 아, 누구 맘대로. 여자의 맘이란 참 알 수 없는 것입니다. 어느 순간엔 끝도 보이지 않는 듯하지만 가느다란 희망 하나쯤은 남겨두기 때문이죠. 그런데 그런 희망마저 방해하는 쓰레기 같은 존재가 제 곁에 있습니다. 이거 놔! 나 떨어진단 말이야! 못 놔! 같이 살자! 난 언젠가는 이 개떡 같은 악연을 끊어버려야 한다고 생각했었는데, 으이씨, 오늘이 바로 그날인 것 같습니다. 놔라 이 자식아! 이제 더 이상 다른 사람 때문에 그녀를 놓치진 않을 겁니다. 됐다 마! 내가 이겼다! <laughs> 연우야, 내 알을 놔둬. <laughs>
뭐 하느라 이제 오니? 김서방이 한 시간 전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어. 벌써요? 끝. 감사합니다.